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도다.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들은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오늘도 주만나 묵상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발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의 순종이 만날 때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삶의 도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정복하지 못한 많은 땅을 남겨놓고 여호수아는 죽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자 올라갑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익숙한 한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유다 지파의 갈렙입니다. 출애굽 1세대 가운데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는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이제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입니다. 갈렙은 아브라함의 유산이 남아있는 헤브론을 점령한 이후 기럇세벨이라는 성을 점령하기 위해 지금 서 있습니다. 이 성의 이름은 통치자의 성이라는 뜻으로 가나안 땅에 통치자가 살았던 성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성의 점령은 유다 지파와 갈렙에게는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전쟁을 앞두고 갈렙은 자신이 아닌 그의 후손 가운데 한 사람에게 이 중요한 일을 이룰 기회를 줍니다. 이 성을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딸을 승자에게 선물로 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의 후계자로 삼겠다라는 선언입니다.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이 지원하고 이 성을 그가 점령하여 갈렙의 리더십은 이제 옷니엘에게 전해지고 옷니엘은 이후에 유다 지파를 넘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최초의 사사로 활약하게 됩니다. 15절에 갈렙의 딸 악사가 결혼하면서 아버지 갈렙에게 전한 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15절 보니까요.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이 본문에서 우리는 대를 이어 내려가는 사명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옷니엘과 결혼한 악사는 이제 네게브라는 유대의 광야를 점령하기 위해 떠납니다. 이러한 딸의 가정을 위해 갈렙은 광야에 있는 윗샘과 아랫샘을 딸의 가정에 줍니다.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이 혼란을 겪었던 것은 여호수아를 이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다음 세대의 지도자를 양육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이러한 점을 깊이 생각하였고 가장 중요한 전투를 자신의 조카 옷니엘에게 맡김으로 그가 갈렙을 이어 유다 지파를 이끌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딸과 사위가 편한 땅에 머물도록 하지 않고 오히려 가장 척박한 네게브의 광야로 그들을 보냅니다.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선물인 샘물을 줍니다. 이러한 갈렙의 지혜는 이 시대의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 지혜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 내가 더 희생하고 그들에게 편안한 삶을 제공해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고 신앙의 앞선 세대의 할 일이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의 유산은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성을 점령할 기회를 주고 그들의 용기와 신앙으로 두려움을 맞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그들의 영적인 전쟁을 위해 험하고 거친 네게브의 광야로 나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갈렙이 자신의 딸의 가정을 네게브 광야로 보내며 샘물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를 거친 광야로 보내며 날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축복하는 영적인 샘물을 제공해야 합니다. 19절에 보면 이러한 유다 지파의 세대를 잇는 사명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다라고 설명하며 하나님께서 세대를 이어 순종하는 유다와 함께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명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우리 시대로 그칠 것이 아니고 다음 세대로 물려줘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후손들에게 믿음의 기회를 주고 그들이 그들의 광야로 나아갈 때 우리는 기도로 그들에게 영적인 샘물을 공급하는 부모와 신앙의 선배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세대를 잇는 순종이 하나님의 은혜와 만날 때 우리의 자녀들은 놀라운 축복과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삶을 주시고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우리의 순종을 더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대를 잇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